오늘 방송에서 제가 꼭 칭찬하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laughs> 네.
청송 군수님이십니다.
아, 네.
내년 일월 일일부터 청송군에서는 대중교통 버스를 누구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이나 아동, 청소년에 대해서는 적지 않은 지자체가 이미 버스 무료 승차를 시행 중이지만 모든 주민, 모든 관광객까지 무료 승차를 시행하는 곳은 청송군이 전국에서 처음인데요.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고육지책입니다.
국민 전체의 무임승차하는 것은 실제로 우리 연간 한 삼억 한 오천만 투입하면 됩니다. 우리 청송버스를 투어로 하셔도 충분한 관광 자원이 된다.
전 국민 대상 무상교통이 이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음.
근데 지금 세계적인 트렌드가 대중교통에 대한 지원에 대한 환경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가 점점 높아진 추세예요. 여기에 있어서는 사실 진보와 보수를 뛰어넘거든요. 두 번째로는 지방소멸 시대에 어떻게 하면 어르신들의 이동권과 생활권을 보장하는 문제가 있는데, 실제로 일본의 지방자치단체에서 대중교통이 편리해지고 나서 어르신들의 이동권의 증진으로 어르신들의 건강권이 증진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음. 어.
어르신들이 건강해지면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병원비 지출도 줄어들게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 무상교통의 비용이 얼마 안 듭니다.
음.
청송군 인구가 한 이만에서 삼만 사이 정도지 않습니까? 삼억이면 사실 그렇게 큰 돈이 아니고요.
음.
그리고 사실 현재 대중교통 체계가 공적 세금을 통해서 지속되는 준공영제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무상교통 정책을 실현하는 과정에 있어서 엄청나게 뭔가 새로운 제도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청송군이 지금 다른 데 전남 신안군이라든가 경기도 화성시에서 이런 제도를 부분적으로 도입하는 거를 뛰어넘어서 일 번지로 우뚝 섰다.
어.
청송 국민들과 우리 경북도민들 좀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결.
어, 그럼 청송 군수님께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아.
네.
한번 여기 출연하시면 좋겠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게 이게 청송이 산소 카페고 청정함을 지향하고 있거든요.
어.
거기가 또 세계 지질공원 지정돼서 우사 신축이 안 돼요.
음. 어.
그런 어떤 체계적으로 큰 그림 속에서 자꾸 맞춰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하나 덧붙이면 굴뚝 있는 공장 허가를 하나도 내주지 않았다. 네.
어.
오랜만에 정치인을
아,
네.
칭찬하는.
네, 박수가 나온 게, 네.
네, 연초에 아주 바람직합니다.
네.
꼭 보셨길 바라면서.
<laughs> 네.